울산의 축복 그 세 번째는 우동입니다.
아니, 사람은 굉장히 많아 보여요.
우동인데 진짜 맛있는 그런 우동.
실내에서 몸을 좀 풀고 60분 뛰어볼 겁니다. 오늘은 60분 조깅했고 이제 오늘의 식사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다 나왔습니다. 맥주도 주신다고 하네요. 볼까 이제. 퇴근하고 신발끈을 묶는 이유는 단 두 가지. 뛰거나 뛰고 먹으러 가거나. 오늘은 <clears throat> 약간 따뜻하게 입었는데요. 엄청 따뜻하게 입었죠? 따뜻하게 입은 이유는 오늘 7도밖에 안 되는데 오늘 마치고 밥을 먹을 거라서 그렇게 입었습니다. 오늘 신발은 호카 링컨 3를 신었고요.
실내에서 몸을 좀 풀고 60분 뛰어볼 겁니다.
겨울에는 실내에서 몸을 좀 풀면 더 좋아요. 밖에 나가면 좀 많이 움츠러들기 때문에 실내에서 좀 몸을 풀어주고 출발을 합니다. 겨울에는 밖에서 몸을 풀면 좀 춥기도 하고 해서 실내에서 몸을 많이 푸는 편입니다. 밖에서 바로 이제 천천히 조깅하면서 출발하기도 하는데 그럴 때도 있고 실내에서 몸을 풀고 갈 때도 있어요.
아, 다 뛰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 덥다. 역시 패딩 입고 뛰니까 많이 덥네요. 오늘은 60분 조깅했고 이제 오늘의 식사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은 추운 날에 뛰었으니까 따뜻한 국물이 있는, 자, 이렇게 뭐가 적혀 있는데요. 뭐가 적혀 있는지 궁금한데, 아니, 사람은 굉장히 많아 보여요. 다른 음식 쪽이랑 적혀 있고, 여기 어부바라고 적혀 있습니다. 어부 이 정도는 읽을 줄 알아요.
일단 가게 내부는 한 15명 정도가 앉을 수 있는 다치 자리랑 테이블 하나가 있고 메뉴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동, 국물 우동이랑 차가운 우동, 붓카케 우동이 주가 되고요. 겨울에는 국물 우동이 좋겠죠. 근데 사실 붓카케 우동도 꽤나 조예가 깊은 편입니다. 제가 엄청 깊진 않은데 조금 많이 즐겨 먹기 때문에 여름에 왔으면 이걸 먹었을 텐데 오늘은 춥기 때문에 그리고 목이 칼칼하기 때문에 우동이 좀 많이 땡겼어요. 우동 한 사발 했고 그리고 후토마키 4조각 그리고 맥주를 하나 시켰습니다.
혼자 하시는. 여기도 물이 셀프네요.
혼자 하시는 1인 업장이라서 물은 셀프였고요. 셀프인 건 뭐 크게 불편한 점은 없었습니다. 매장이 작기도 하고 1인으로 하시기 때문에 또 얼마나 메뉴가 빨리 나오는지 그것도 중요하잖아요. 얼마나 빨리 나오는지 한번 봤습니다. 제가 혼자 기다렸는데 한 10분 정도 걸렸고요. 매장이 약간은 추웠고 좀 날씨가 추운 날이기도 했는데 약간 추웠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우동이 빨리 먹고 싶었고 만드는 거를 앞에서 좀 지켜봤는데 네, 너무너무 기대가 됐습니다.
다만. 감사합니다.
튀김 이렇게 내려놓고 드시면 됩니다.
아, 네.
우동 먼저 주셨고
다 나왔습니다. 맥주도 주신다고 하네요. 자, 먹어볼까 이제.
튀김은 굉장히 옷이 얇고 옷이 얇아요. 옷이 너무 얇고 그냥 일반 튀김 우동에는 새우, 연근, 꽈리고추, 팽이버섯, 단호박, 가지 튀김이 올라가는데 맛있고 국물은 또 어묵이 들어가 있는데 어묵도 약간 짭짤하게 맛있었고, 그리고 제일 중요했던 게 타마고 계란이 반숙으로 맛깔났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약간 활용 점정으로 찍는 게 구운 파가 들어가 있어서 국물 맛이 맛 up up이었습니다. 좀 개인적인 입맛이긴 한데 울산에서 먹어봤던 우동 중에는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운동하고 먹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후토마키는 한 두 번째 정도? 개인적으로 후토마키 제일 맛있었던 집은 나중에 또 공개하겠습니다.